건 뭘 뜻하냐면 이렇게 원과 직선이 두 개의 점에서 만나냐, 아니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냐, 아니면 만나지 않느냐, 이런 것을 우리는 위치관계라고 얘기할 거야. 이 원의 방정식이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y에다가 얘를 이걸 집어넣잖아. 그지? 집어넣으면은 얘가 무슨 방정식이 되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걸 전개를 정리를 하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된다. X에 대한 2차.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얘를 정리를 하면. 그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면은 서로 다른 두 점이 있고, x값이 한 개면은 접하고 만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래서 원도 판별식을 쓸 수 있는 게 왜 판별식을 쓰냐? 원이 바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원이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 판별식이라는 것은 뭐야? 우리가 근의 공식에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이 근의 공식에서 이 2차식의 근에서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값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 b라고 하고, 이 d값이 0보다 클 때는 교점이 두 개, 그냥 플러스 것과 마이너스 값, 그죠? 0보다 작으면 허근 근이 없다, 0이면은 근이 하나다, 이런 거잖아. 즉 판별식은 어디에 쓰는 거야? 판별식은 2차식에서만 쓸 수 있다. 원방도 2차식이기 때문에 판별식이 가능하다. 그래서 얘를 꼭 기억해둬. 뭐라고? D가 0보다 크다. 얘는 서로 다른 두 실점. 교점이 두 점에서 만난다. D가 0이다. 중근. D가 0보다 작다. 그럼 허근 만나지 않는다. 이 뜻을 이 그림과 연동시켜서 잘 기억을 해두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넘어가도 되죠? 오케이? 자, 문제를 보겠어. 다음 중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이럴 때는 뭘 찾으래? A의 값이라 A의 범위, K 값이라 K 범위를 찾으래. 다시 하면 이 직선 y는 3x 플러스 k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즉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인데 y 대신 뭘 집어넣는 거야?
3x 플러스 k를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9x의 제곱 플러스 6kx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거든. 다시 얘기하면 10x의 제곱 플러스 6k의 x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1이거든. 지금 여기에 식이 판별식 d 짝수 공식 b-의 제곱 b- 3k의 제곱 마이너스 ac, a가 뭐냐? 10. 그죠? C가 뭐야? k제곱 마이너스 1. 얘가 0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얘가 0이면 k값이 나오고, 만나지 않으면 0보다 작아야겠지. 그죠? 이거 하나만 구해보겠어. 자, 9k의 제곱, 이거 분배법칙은 마이너스 10k의 제곱 플러스 10이 0보다 크대. 다시 이게 마이너스 k제곱이잖아. k제곱 마이너스 10이 0보다 작아. 부등호 바꿔줘야겠지? K 플러스 루트 10, k 마이너스 루트 10. 아니, 눈 감고 뭐한대? 응? 눈 감고 뭐해? 막 조네? 졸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만약에 접하면 k값이 이게 같다가 되니까, 얘가 같다가 되니까 접하면은 뭐가 돼야 돼? K값이 뿔마 루트 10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예원이 들었어? 졸았잖아.
안 나왔습니다.
안 졸았어? 네. 인데.